방송을 시청하시는 독자 여러분, 그동안 주 안에서 강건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늘은요, 이 땅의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 어떤 성경적인 시각으로 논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이 주제를요, 이 주제에 관해서 어떤, 그러니까, 세속의 때를 벗자. 예, 세속의 때를 벗자라는 어떤 대주제 한가운데, 약간, <laughs> 왜 이렇게 막 혀가 꼬이냐. <laughs> 세속의 때를 벗자라는 어떤 주제로 시리즈 영상에서 잠깐 언급을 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공교육이 사단의 히든카드다. 예, 공교육은 사단의 히든카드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오늘 그러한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글쎄요. 좀 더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성경에 기록된 초대교회의 교인들 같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구조적으로 불가능하도록 사단이 설계해 놓은 덫이 두 가지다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예, 그 덫이 두 가지예요. 아주 치밀하고 치명적이고 계획적인 어떤 그런 덫. 첫째는 물질에 관한 거죠. 예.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교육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물질에 관해서는 이전 비디오에서 여러 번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었죠. 믿음이 상당히 있다라는 분들도 막상 어떤 물질, 쉽게 얘기해서 돈이라는 주제에 있어서는 성경적이 아닌 자본주의적으로 머리가 돌아가고 머리로 생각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그렇다면 교육은 어떨까요? 예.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교육은. 자, 아담이요, 죄를 짓기 전에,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죄라는 것이 인류 역사에 침투하기 전에 아담은 대단한 능력이 있었어요. 그죠? 여러분이 믿음이 더 자라나가고 하나님을 더 알게 되면 되실수록 죄로 인해서 우리가 빼앗긴 것들이 얼마나 엄청난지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분노가 일어나야 돼요. 네.
왜냐? 왜냐면은 그것만큼 내가 죄와 싸우고 악한 것들과 싸워서 이겨야겠구나라는 동기부여를 주는 게 없어요. 진짜 어마어마한 걸 잃어버렸어요. 우리는 인간의 역사에 죄가 침투해가지고 우리가 잃어버리고 빼앗긴 것은 진짜 어마어마한 것들을 많이 잃어버렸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이 아담이 죄가 침투하기 전에, 선악과 따먹기 전에 이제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뭐 아시겠지만은 창세기 2장 18절에서 20절까지를 잠깐 보시면은 아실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어떤 대상의 이름을 짓는 행위는요, 그 대상의 본질을 꿰뚫어가지고 알지 못하면 제대로 된 이름을 결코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아담은 한 동물 한 동물을 보는 순간에 직관적으로, 직감적으로 알아버린 거죠. 어떤 동물, 예를 들면은 사자를 봤다라고 칩시다. 뭐 동물, 공중의 동물, 뭐 지상의 동물, 얼마나 종류가 많겠어요. 가지수가 많고, 그죠? 그런 것들을 하나 하나 보는데 그 중에 사자가 딱 걸린 거야. 사자가 딱 걸렸는데 이 사자를 보는 순간에 얘가 어떤 특성이 있고 어떻게 생활을 할 것이고 어떻게 살아갈 것이고 그리고 어떻게 죽을 것이고 뭐 등등등등등등 이 것들을 파악을 해서 그런 것을 이름에 담아낸 거죠. 그래서 그 이름을 부르면은 결국 이러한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어떤 이름을 지명해 주기 전과 이 이름을 지명해 주신 후에 삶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름을 지어준다, 이름을 작명해 준다라는 것은 굉장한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러한 프로세스가 어떤 직관과 직감에 의해서 할 수 있는 영역이라는 거죠. 이름을 짓는 일이 쉬운 일이냐고요? 뭐 그냥 막 여러 가지 뭐 무슨 후보군들 올려놓고 1번은 뭐 개똥이, 2번 소똥이, 3번은 말똥이 해가지고 이제 이 중에 어느 것을 골라 대충 찍어, 이런 식으로 되는 게 <laughs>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름을 짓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요. 제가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 에버랜드라는 놀이동산이 있습니다. 그죠? S기업의 계열사인데 에버랜드라는 놀이공원이 있는데요. 이것의 이름이요, 원래는요, 용인 자연농원이었어요. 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 봅니다. 예, 자연농원. 자연농원에서 에버랜드로 이름을 바꾸는데 이 S기업이 적지 않은 비용을 들여서 컨설팅 회사에다가 일을 시켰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예. 그래서 이 이름으로 바꾸는데 그 컨설팅 회사가 무슨 일을 했겠어요? 예. 일단 이 S기업의 어떤 뭐 미래적인 가치라든지 기업 이미지에 대해서 조사를 했을 것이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했을 것이고 그거에 걸맞게 지금 이 놀이동산을 어떤 이름으로 할 것이냐, 뭐 에버랜드로 할 거냐, 뭐 에버스타로 할 거냐, 뭐 어메이징 뭐 할 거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또 그런 거랑 어떻게 맞물려 가지고 어떤 이름을 할 것인지 여러 가지 복합적 다각적인 조사와 연구를 한 뒤에 나온 이름이 에버랜드라는 거죠. 네. 그렇게 이름을 짓는 작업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프로세스를 아담은 축축축축축 해갔다는 얘기죠. 그죠? 그것도 공중의 모든 동물들, 육지의 모든 동물들 다 아담이 그렇게 이름을 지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직관이 살아나기 시작을 하면은요, 어떤 사물이나 사람을 대할 때 그냥 본질을 알아버리기 시작을 합니다. 뭘 설명하기 위해서, 증명하기 위해서 막 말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가 않게 되죠. 예. 창조력이나 영감도 덩달아 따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이 되는 거죠. 원래 우리가 그런 존재였어요. 저는요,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원래는 하나님의 형상이었고, 당연하죠. 그죠? 그리고 내 안에서 어떤 죄성들이 빠지면 빠질수록 그런 형상이 회복돼서 천재적인 기능들이 다 회복된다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방송 보시는 한 분 한 분은 원래 다 천재라는 얘기죠. <laughs> 예. 하나님의 교육은 바로 이 영역을 일깨우고 살리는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얘기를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는 하나님의 교육, 여기는 세상의 교육이라는 거죠. 그죠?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교육은요, 직관을 강조한다. 네. 그럼 세상의 교육은요, 이성을 강조한다. 그죠? 자, 이거 오해 없이 들으셔야 돼요. 저는 하나님의 교육 사이드에서라도 이성이 필요 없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럼 세상의 교육에서는 직관이 필요 없다? 아니죠. 세상의 학자들 보세요. 영감을 받지 못해서 아주 난리를 치죠. 그죠?
그리고 이거는 다 증명된 사실이지만은 어느 수준을 뛰어넘기 위해서 정말 top class로 가기 위해서는 노력과 이성만 가지고 안 된다라는 것은 그 사람들도 다 인정을 합니다. 거기에 영감을 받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하는 거죠. 예. 심하면은 자기 영혼도 팔기도 하죠. 예. 자, 이성을 강조하는데 여기서는 이성이라는 거는 증명을 해야 되고 그리고 논리적으로 설명이 가능해야 돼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 직관이라는 거는요, 보는 순간 그냥 알아버리고 깨달아요. 뭐 원인 관계, 논리적 설명이 그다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는 순간 알아버린다 이런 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될지 안 될지, 옳은지 그른지, 해도 되는지 하지 말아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그냥 알아버리는 거예요. 네. 자, 이쪽 사이드에서는요, 설명하고 논쟁을 하고 증명을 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떤 아이디어가 와도 누구의 것에서 너가 참조를 했느냐를 자주 증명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페이퍼를 쓸 때, 학교에서 페이퍼를 쓸 때 이거 그냥 내가 생각한 건데 내가 스스로 생각했다. 내가 그냥 생각한 거다. 내가 생각했다. 그거 하면은요, 그거 잘 믿어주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은 야, 그러면은 그거는 누구의 아이디어냐, 뭐 누구의 레퍼런스, 뭐 누구의 논문 혹은 누구의 글을 참고했느냐고 꼭 물어봐요. 그러니까는 결국은 내가 어떤 생각을 해서 아이디어를 생각을 해도 생각을 하고 나서 누군가가 이런 생각을 했는지 또 찾아내야 되는 거야. <laughs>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결국 뭐겠어요? 이쪽 사이드에서는 누군가에게 배워야만 한다. 그 얘기죠. 네. 근데 이쪽에서는요, 이쪽 사이드에서는요, 스스로 깨닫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예. 스스로 깨닫는 현상이 발생해요. 그러다 보니 <clears throat> 여기는요, 누군가한테 배워야만 한다라고 생각하죠. 그러다 보니 어떤 단계나 과정을 꼭 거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리고 그런 단계나 과정을 꼭 만들어 놓고, 그러고서 어떤 단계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무슨 과정이나 또 다음 단계를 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마치 이런 거죠. 뭐 체르니 100번을 치는 애가 뭐 40번 가기 위해서는 30번을 반드시 통과를, 뭐 약간 이런 거죠. 그죠? 근데 여기는요, 스스로 깨닫는 현상이 발생을 하면서 어떤 과정이나 단계를 뛰어넘거나, 그죠? 아니면 건너뛰거나, <laughs> 똑같은 말인가요? 그죠?
이쪽이 완전히 열리게 되면은요, 10대에 박사학위를 끝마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근데 우리는 10대에 어떻게 어린 애가 박사학위를 끝마치는 것이 가능해? 그건 불가능한 거야 라는 생각에 사실 상당히 세뇌가 되어 있죠. 그죠? 이러다 보니까 단계를 만들고 과정들을 만들어 놓다 보니까 <clears throat> 세상의 교육과정에 오래 머물면 머물수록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사람이 가난해지기 시작합니다. 가난해지잖아요. 개인이 점점 가난해지죠. 그죠? 그리고 교육기관이 자꾸 무슨 무슨 과정 혹은 프로그램을 만들어내는 거죠. 왜냐? 돈을 벌어야 되니까. 장사를 하는 거죠. 외국에 나가서 석사학위, 박사학위까지 다 받는다고 쳐보세요. 그 들어가는 비용이 얼만가. 그잖아요. 제가 아직 기억하기로는 90년대 중반 좀 더해서 후반까지도 MBA 자격증이 나름 도움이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 외국에서는 MBA를 마쳤다. 그러면은 90년대 중후반 뭐 좀 더해가지고 2000년대 초반까지는 그런 게 이제 뭐 어떤 취직이라든지 아니면 승진에 도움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은 그때같이 도움이 될까요? 점점 학력은 인플레 현상이 가는 거죠. 그죠? 교육을 받는 사람은 많아지고 학력 인플레는 점점 심해지는 거죠. 그죠? 이쪽 사이드에서는 결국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교육기관에 오래 몸을 담으면 담을수록 개인은 가난해지고 또 교육기관은 계속 다른 프로그램을 만들어내는 거죠. 왜냐? 돈을 벌기 위해서. 그죠? 이성을 굉장히 강조하면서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여기서도 직관과 영감을 얻지 못해서 아주 쌩 난리를 친다라는 거예요. 이쪽 사이드에서. 그죠? 물론 정말 필요해서 하는 공부와 양성 프로그램이 있을 수는 있다라고 좀 봅니다. 또 그게 나쁜 것도 아니겠지만 저는 전반적으로, 그죠? 그리고 전 지구적인 시각에서 분명 학력 인플레는 심해지고 있죠. 그잖아요. 자, 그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교육에서는 직관을 강조하고, 네, 직관을 강조하기 때문에 뭔가를 보는 순간에 알아버리고 깨닫게 되고, 그리고 과정 이런 것보다도 스스로 깨달아서 알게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10대에도 박사학위를 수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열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게 되면은 세상 교육이나 공교육이 감당을 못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드문드문 보였던 뭐 시대의 천재들 결국은 공교육에서 나오잖아요. 학교에서 퇴학을 당하거나 쫓겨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쪽 사이드에서는 뭐 학문이 되었던 사업이 되었던 창의적으로 영감을 받아서 주도적으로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그게 새로운 학문이 됐든 뭐 새로운 사업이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그죠? <clears throat> 자, 물론 분명히 이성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능임에는 분명하지만 영적 기능에 훨씬 더 가까운 직관이 이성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구조로 가야지, 이성이 직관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구조로 가게 되면은 구조적으로 직관의 영역이 닫히기 시작합니다. 닫히기 시작합니다. 그죠? 자, 영적 기능에 훨씬 더 가까운 영적 기능이에요, 이거는. 이 직관이 이성을 지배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구조로 가야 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아는 이 세상 교육은 이성이 직관을 지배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구조로 간다라는 거죠. 이러면서도 아이러니컬하게 모든 분야에서 영감이나 직관을 얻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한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뭐 그런 얘기 나오는 거 아니에요. 뭐 연애 종사자나 어떤 그런 종사자들이 어떤 영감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영혼을 팔고 뭐 악한 영과 계약을 하고 이런 얘기들이 그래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구조에서는 하나님께서 임하신 어떤 영감과 직관이 닫히는 구조로 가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성경을 이성으로만 다루면은요, 성령의 역사와 인도하심을 어떻게 인정을 하겠어요? 생각해 볼 일이죠. 오늘 이야기가요, 무슨 직관만 열리면은 뭐 수고와 노력이 없이도 사람이 똑똑해지고 머리가 좋아지는 것으로 오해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제 독자분들의 수준을 믿습니다. <laughs> 하나님께서는 심지 않은 곳에서 거두시는 분이 아니죠. 그죠? 수고해야 하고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하지만 이성의 영역을 넘어서는 영역이 있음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영역이 훨씬 더 세다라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요, 그런 이야기를 좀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학교에서 아이를 왕따시키는 방법 중에 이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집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돕기 위해서 어떤 왕따를 당하는 친구를 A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집단적으로 A라는 친구에게 왕따를 시키던 무리들이 있었어요. 무리들이 A의 생일날이 가까워올 때 이제 A한테 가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야, 우리가 잘못했다. 앞으로 너 왕따 시키지 않을게. 우리가 이제 너 잘해줄게. 너 곧 있다가 생일이라고 들었는데 우리 축하해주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왕따를 오랫동안 당하던 그 A는 이제 기분이 좋은 거죠. 뭐 기대감에 이제 뭐 생일 당일날 왕따 시키던 무리도 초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는 자기 친구들도 뭐 초대를 하고, 뭐 막상 이제 그렇게 초대를 했는데 막상 당일날 왕따를 시키던 무리들이 자기네들도 A 집에 안 가고 가려는 친구들도 막 이제 협박을 하는 거죠. 못 가게 하는 거죠. 그래서 A는 이제 자기 집에다가 음식을 한가득 차려놓고 막 이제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생일날. 혼자서 우두커니 기다리게 만들고 결국 아무도 안 오는 거죠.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요, 야, 차라리 이럴 거면은, 야, 이럴 거면 차라리 몇 대 때린 게 더 나을지도 모르겠다. A라는 친구를 좀 몇 대 때린 거보다 이거는 더 악하다, 더 나쁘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어른도 아니고 애들이 이다지도 악해지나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학교에 지금 왕따 문제 이런 거 굉장히 심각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에도 보면은요, 고등학교 다닐 때 이제 이 왕따 얘기랑 좀 다른 거, 별개의 얘기인데, 한 반에 57명에서 58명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그 정도 인원이 있으면요, 이제 입시 때가 가까워오잖아요. 입시 때가 가까워오면은, <laughs> 가까워올수록, 여기서 한 30여 명? 좀 많으면, 심하면 40여 명 정도는 선생님이 아예 그냥 투명 인간 취급을 하는 거죠. 예. 투명 인간. 이제 우연히 어쩌다가 제가 26살 정도 나이 차이가 나는, 그러니까 저보다 25살이 어린 친구예요. 그런 남자아이, 남자 형제와 이제 어디를 여행을 같이 가게 되는 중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교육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그 친구가 이야기를 하기를, 지금도 똑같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 입시가 가까워질 때 30명에서 40명 정도가 한 반에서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듯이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바뀐 게 없다고 그 친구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드는 생각이, 야, 이 20몇 년이 흘렀어도 교육제도가 나아진 게 없는 건가? 그리고 또 이제 이러한 분위기와 환경 속에서 아이들을 혹은 또 자녀들을 정말 성경적인 사고와 믿음을 가진 자들로 키워내는 게 가능할까? 뭐 이러한 생각들을 제가 해본 거죠. 저도 아직 또 그거와는 약간 다르게 기억이 나는 일인데요. 아직도 기억이 나는 일인데 중학교 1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아니, 중학교 1학년 때 맞아요. 중학교 1학년이 아니고 분명해. <laughs> 중학교 1학년 때. 근데 한 번은요, 중학교 1학년 때 생물 시간에 정말 그 이제 생물 시간이니까 뭐 생물 선생님이 들어오신 거죠. 근데 이 선생님이 진짜로 정말 무슨 작정하고 들어온 사람 같이 수업 첫 시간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창조론에 대해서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예, 창조론에 대해서 진짜 무슨 감정 있는 사람 좀 욕을 하는데, 저는 이제 그 당시에 뭐 어린데다가 뭐 신앙도 없을 때였거든요. 뭐 어린데 신앙도 없고 뭐 지식도 없었겠죠. 그러니까는 이제 어린 나이에 어린 마음에 드는 생각이, 저분은 뭘 저리 거품을 물어가면서 창조가 잘못됐다고 저렇게 막 핏대를 올리면서 욕을 하나, 아, 진도나 좀 나가지 라는 생각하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듣고 있었어요. 근데 이러고 나서 상당한 시간이 흐르고 나가지고 그 일을 가만 생각해 보면은요, 그 당시에 생물 선생님이 진화론을 두둔하면서 막 창조론을 비난하고 욕하는 일은요, 수업 시간을 이용을 해가지고 아이들한테 영적인 독소, 영적인 독약을 뿌렸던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60여 명에 가까운 애들은 뭐 영문도 모른 채 영적인 독소를 그냥 1시간가량 섭취를 하는 셈인 거죠. 네. 그렇다고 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아이들이 항상 언제나 매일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다 뭐 부모님한테 미주알 고주알 다 이야기를 합니까? 안 그렇잖아요. 그 뭐 요새 이제 교과 과정을 빌미로 어떤 영적인 독소를 막 수업 시간에 뿌려대는 행위는 더욱 빈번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은 창조의 모습을 회복시키는 어떤 성경적인 교육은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더 더디게 진행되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신앙교육은요, 가정과 교회에서 해도 정작 교육을 세상 교육기관에다가만 맡기는 것이, 뭐 이제 그게 뭐 공교육이든 사교육이든 뭐 국내 기관이든 해외 기관이든 뭐 특히 뭐 이제 초중 고등학교 과정이요. 그 세상 교육기관에다가만 맡기는 것에 있어서 생각해 볼 점들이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참 감사하게도 이제 요새는요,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문제점을 공감하시는 분들이 여기저기에서 많이 생겨나고 계신 것 같아요. 특히 제 방송을 시청하시는 독자분들 중에서도 뭐 홈스쿨링이라든지 아니면 뭐 대안학교라든지 실제로 홈스쿨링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조금 놀랐어요. 그리고 실제로 대안학교에 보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는 이런 기관에서 이러한 어떤 시스템에서 세상의 교육기관을 선택하지 않고 이러한 곳에서 자녀의 교육을 시키시는 분들도 제법 되더라 이 말이죠. 참 과감하게 이렇게 세상적인 교육 시스템을 어떤 믿음으로 거부를 하시고 성경적인 교육 방법을 택하신 독자분들을 제가 진심으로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떤 정말 성경적인 교육, 하나님의 교육 방법으로 인해서 어떤 하늘이 주는 지혜를 담아내는, 그래서 세상의 지혜자를 수십 명, 수백 명을 모아놔도 그 한 사람을 못 당해내는 그러한 정말 하나님의 인물들, 다니엘 같은 사람을 넘어서서 다니엘을 뛰어넘는 민족을 살리고 나라를 일으키는 그런 어떤 하나님의 지혜를 세상에 실현해내는 그런 분들이 독자분들의 어떤 가정, 자녀분들 중에서 배출이 되기를 저는 좀 소망을 해봅니다. 이 시간에는요, 제가 잠깐 기도를 하고 마칠게요. 특히 그런 교육 과정을 과감하게 뿌리치시고 홈스쿨링이나 대안학교 내지는 어떤 성경적인 교육 방식으로 자녀를 교육을 하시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시고 실행에 옮기시고 계신 부모님들과 또 그 아이들을 위해서, 자녀분들을 위해서 좀 기도를 하고 저는 마치고자 합니다. 네. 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지금 세상의 교육 방식 그리고 세상의 어떤 그런 교육 시스템을 믿음으로 과감하게 거부하고 홈스쿨링이나 대안학교 내지는 성경적인 방법으로 자녀 교육을 하기로 택하신 그런 분들, 독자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그런 믿음으로 선택을 했어도 주변에서 들리는 말들, 또 주변에서 하는 말들, 너가 너무 세상을 모르는 거 아니냐, 너가 예수를 믿어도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냐, 혹은 내지는 여러 그럴싸한 말들로 그들의 믿음을 흔드는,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적인 방법으로 자녀를 양육을 할 때 정말로 하늘의 지혜가 임할 수 있게 하시고 그들의 직관이 열려서 어린 나이에도 과정이나 교육 과정이나 그런 툴들을 뛰어넘는 하늘의 지혜가 임함으로 말미암아서 정말로 하나님의 일들을 실현시킬 수 있는 인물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시옵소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그런 부모님 밑에서 크고 있는 그 자녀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올곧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그들을 통하여서 정말 하늘의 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늘의 지혜가 임했던 다니엘 한 사람을 그 세상의 방백들이, 정말 그 시대에 날구기는 세상의 지혜자들이 힘을 합쳐도 한 사람을 당해내지 못했던 것처럼 이러한 방법으로 자녀를 양육을 할 때 하늘나라에 정말 하나님의 지혜가 열리고 직관과 영감이 열리는 놀라운 일들로 말미암아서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머리 좋은 자들이 그 한 사람을 당해내지 못하는 일이 그 독자분들의 자녀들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흘려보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님, 그러한 자녀들로 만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고 그 부모님들과 그 자녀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공교육을 거절하고 믿음으로 세상의 시스템을 거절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교육 방식을 택한 그들에게 주님께서 담대함을 주시고 그들에게 더욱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